적당히 마진도 나오면서 쉽게 팔아볼 수 있는 카테고리를 좀 추천을 해주실 수 있다면요?
하나만 정해주면 시작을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시는 분들한테는 접근하기 제일 편한 건 인 것 같긴 해요.
월 100만 원 더 벌 수 있는 소싱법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핵심은 진짜 하나예요. 그래서 그 물건을 찾아서 그 시장에 그 물건을 던져서 파는 거예요.
쿠팡의 CPC 광고는 효율이 지금 어떤가요?
쿠팡이 AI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그 AI가 뭐에 대한 기반이냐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트랙입니다. 자, 오늘은요, 누워서 돈 버는 제로 라는 채널을 운영하시는 제로 대표님을 모시고 이커머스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누워서 돈 버는 제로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지금 쿠팡으로 먹고 살고 있는 제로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laughs>
현재 어떤 사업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저는 물건을 판매하고 있는데 그 물건을 지금 쿠팡에서 로켓그로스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로켓그로스로만 지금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네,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저 해외 구매 대행으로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제 구매 대행을 하면 마켓을 다 들어가잖아요.
예.
근데 그 중에 살아남은 게 쿠팡이어서 저는 선택지가 없이 시작한 거거든요.
네. 그러면 쿠팡의 판매 방식이 사실 세 가지 정도 되잖아요.
그쵸.
네, 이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시면서 또 그로스가 어떤 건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네.
딱 세 가지라는 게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쨌든 본질은 물건을 판다인데요. 한 가지는 내가 보내는 거, 소비자한테. 그때는 사입이라고 해서 우리 집에서 내가 사놓고 보내야겠죠? 그렇게 하는 거 방식 한 가지. 그리고 내가 집에 장소가 없거나 물건을 사기가 좀 그래요. 그러면 도매 사이트 같은 곳에서 사서 보내는 거. 그래서 위탁이 있고요. 제가 하는 거는 쿠팡의 창고를 빌려서 물건을 넣어놓고 보내는 방식, 로켓그로스 방식이 있어요. 그거 말고도 뭐 로켓이나 이런 게 있기는 한데 이렇게 세 가지 정도만 알아두시면 시작하시는 분들은 헷갈리는 거 없이 시작하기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어떻게 보면은 심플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좀 단단한 비즈니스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갑자기 좀 궁금했어요. 누워서 돈 버는 제로? 이게 제로는 이제 본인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닉네임은 어떤 의미로 지으신 건가요?
<laughs> 맞아요. 제가 <laughs> 실은 엄청 게을러요.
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일을 그만두고 온라인 사업하는 것 자체가 되게 치열하기도 치열하지만 직장을 다니시거나 오프라인 장사하시는 분들보다는 시간이 조금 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laughs> 제가 맨날 침대에 누워있거나 방에 처박혀 있거나 이래가지고 너 맨날 누워만 있냐? 이런 소리를 많이 들어서 그래도 다른 사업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까 조금 중의적으로 좋지 않나 해서 닉네임 정하게 됐어요.
오, 막 게으르다고 하셨지만은 사실 직장 생활도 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그렇잖아요.
<laughs> 네.
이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는 개발자였어요.
네. 그러면은 이전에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온라인 사업을 진행하신 것 같은데 어떤 계기로 이렇게 하시게 됐어요?
맞아요. 솔직히 제 주위 분들이 다 개발자여서 나도 해야겠다 해서 흘러 들어간 거예요.
근데 제가 능력이 정말 없었어요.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직장에서 잘 해주셔서 뼈를 묻어야겠다라고 생각하던 찰나에 정말 개인적으로 가족들한테 무슨 일이 막 뭔가 이렇게 막 터지는 거예요. 근데 나도 이제 성인이고 돈을 버는데 좀 더 해주고 싶다 이런 마음에 부업으로 조금 더 시작한 거예요. 왜냐면 직장인보다는 사업을 하는 것 자체가 벌 수 있는 파이가 더 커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욕심을 크게 내진 않았고요. 가족들이 힘이 들 때 내가 그냥 <laughs> 밥이라도 더 사줄 수 있지 않을까? 뭐 힘내세요라는 말보다는 뭔가 좀 더 물질적으로 도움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마음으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은 목표 금액이 딱 100만 원이었던 거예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30만 원을 목표로 뒀어요. 왜냐하면 제가 직장을 가진 거는 좀 20대 후반에 들어갔지만 알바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 안 해본 아르바이트가 없을 정도였는데 그때 편의점을 주말에 이틀 6시간인가 나가면 30에서 40만 원 정도를 받았어요. 근데 직장을 제가 잘 개발을 못하니까 밤에도 일을 조금 더 공부도 하고 주말에도 공부를 조금 더 해야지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프라인으로 그렇게 알바를 해버리면 묶이잖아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조금 더 뭘 할 수 없을까? 하다가 찾다가 보게 된 거예요. 근데 그때 진짜 투트랙님 유튜브 진짜 많이 봤어요.
아, 저요?
네, 진짜 많이 봐서 그때가 23년이에요.
그게 몇 년 전이에요? 23년, 진짜 얼마 안 되셨네요.
네.
그런데 처음에는 바로 시작은 안 하셨을 것 같고, 뭐 혹시 뭐 강의라든가 유튜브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들으셨었나요?
네. 유튜브. <laughs> 유튜브를 진짜 많이 들었고, 근데 제가 환경상 직장인이어서 또 돈이 조금 모인 돈이 있으니까 강의도 한번 들어볼까?
어,
이런 마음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구매 대행으로 또 강의하던 분 다른 강의도 한번 들어보고 했는데 이게 딱 원래 있던 베이스에 강의까지 들으니까 시너지가 폭발하는 건지 그렇게 강의 듣고 한 달 만에 바로 매출이 났었거든요.
음, 음, 오. 자, 그러면 어떻게 사업을 잘 진행하고 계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현재 월 평균 매출과 순이익률이 좀 궁금해요.
보통 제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설렁설렁 했을 때는 3, 4천만 원 로켓그로스로 나고 20%에서 30% 정도 순익이 나는데 여기서 조금 더 만지면 어떻게 될까? 이제 여기서부터 누울 수가 없어요. <laughs> 열심히 하면 어떻게 될까 했을 때 월 평균 1억 정도 지금은 매출이 나고 있고요. 순익은 역시 20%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물건이 어떤 건 40% 남고 어떤 건 30%, 어떤 건 20% 하는데 불려서 얘기하는 것보단 딱 맞춰서 얘기하는 게 더 좋잖아요. 보수적으로. 그래서 20% 정도 하고 있어요.
대부분 대표의 역량으로 끌고 가는 회사들은 대부분 1억에서 2억 정도가 한 달에 max인 것 같아요. 더 투입을 하려면 더 투입을 할 수 있지만 고정비라는 것도 들고 또 조직은 또 새로운 과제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매출을 과하게 늘리는 것보다도 자기가 하고자 하는 목표에 맞춰서 나가는 것도 어쩌면 현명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많이 키우다가 무너지는 회사들 많이 봤거든요.
안 되거든요, 그러면.
예, 그러면 안 되죠. 예.
<laughs>
아직 한 40년은 더 일하셔야 되는데, 예, <laughs> 그쵸?
당연하죠.
네.
잘하고 계십니다. 자, 가장 매출이 많았던 거는 여름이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때가 한 1억 정도였던 건가요?
그때가 1억 9천, 2억을 처음 찍고 싶었는데 이 욕심이 부리면 부릴수록 안 될 수 있겠다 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laughs> 갔던 것 같아요.
많이 나왔다. 그래도 3, 4천을 꾸준하게 유지하셨다고 한다면 그때 정도에는 그래도 선정산을 사용을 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했었나요?
3, 4천 때는 선정산 사용 안 했어요.
그쵸.
네.
그러다 이제 1억 넘어가서 조금 셀러 월렛 사용하세요?
그때는 네.
3, 4천 정도의 매출을 내는 것도 사실 자본금에서 융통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정도까지 하려면 자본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지를 좀 얘기해 주세요.
또 저는 어딜 가든 좀 솔직하게 말을 하는 편인데 내가 원하는 목표 매출 금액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의 50%의 자본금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돈 뭐 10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어요? 아니요. 10만 원으로 시작하면 매출 20만 원 나실 거고, 100만 원으로 시작하면 매출 200만 원 나실 거고, 200만 원으로 시작하면 매출 400만 원 나실 거다. 거기서 욕심을 가지시면 우울감만 <laughs> 찾아올 수 있고 그런 걸로는 거짓말 별로 치고 싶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 호주머니에 들어오는 돈이 어쩌면 재고로 잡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자산이잖아요.
맞죠?
그렇게도 표현을 한다면 사실 돈이 필요하지 않는 비즈니스는 없죠.
맞아요.
네. 자, 현재는 겨울이잖아요. 이제 어떤 카테고리를 많이 판매하고 계세요?
현재는 당연히 말씀하신 대로 겨울이니까 겨울 제품들을 많이 팔아요. 막 겨울 뭐 방한복이라던가 이런 겨울 방한 제품을 좀 많이 팔고 있어요.
그로스의 유일한 단점 중에 하나가 인증 있는 허들 상품을 판매하기 어렵다라는 건데, 그렇지 않나요?
근데 또 되는 건 또 잘 팔 수 있어요.
인증을 별도로 받아서 하시나요?
<laughs> 저는 이미 받아놓은 상품들 거를 사서 팔아도 되고, 아니면 네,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인증을 대신 받아주는 업체들 많잖아요.
아, 위탁으로? 국내 위탁으로? 오. 오. 있죠. 예.
그분들이랑 잘 컨택해서 중국에서 사입하는 업체들이랑 같이 잘 해서 가져오는 방법도 있고, 이게 한 3, 4천 정도 매출을 하면 인증받는 거 다 딱히 안 해도 돼요. 왜냐면 그 안에서도 잘 굴러가고, 네, 1인이 먹고 살기에 딱 나쁘지 않은 그런 건데, 제가 한번 업까지 가보니까 그런 제품들도 사람들이 안 된다 하는 제품들도 한번 뚫어보면 또 뚫리기도 하고, 안 되는 건 물론 안 되지만 하니까 좀 매출도 늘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 정도 매출이면은 충분히 가능하죠.
그래서 인증 제품 되는 것들, 마진이 남는 것들은 저도 갖다 팔아요.
좋은 얘기 해주셨네요. 이게 지금 시점에 초보자들 판매할 때 적당히 마진도 나오면서 쉽게 팔아볼 수 있는 카테고리를 좀 추천을 해주실 수 있다면요?
정말 솔직히 초보자들이 가져야 될 마인드는 딱 하나예요. 내가 팔 수 있는 물건 다 판다. 이게 카테고리를 몇 번 이렇게 막 만나는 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 그것 빼고 안 보시더라고요. 소싱은 계속 해야 돼요. 물건을 계속 봐야 되고, 근데 내가 진짜 하나만 정해주면 시작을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시는 분들한테는 접근하기 제일 편한 건 생활잡화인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내가 그 물건을 알기 때문에. 근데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리지 마셔라. 다 들어가서 보셔야 된다.
아, 너무 좋은 이야기 해주셨어요.
<laughs>
그 대표님 채널에서 월 100만 원 더 벌 수 있는 소싱법을 소개해 주셨는데 저희 채널에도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할 수 있죠. 핵심은 진짜 하나예요. 돈 되는 걸 갖다 판다인데 돈 되는 건 간단해요. 내가 생각해서 아, 돈 되겠다 이거를 하시면 절대 안 되고 소비자들이 사잖아요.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시장을 파악해서 그 물건을 찾아서 그 시장에 그 물건을 던져서 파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를 하려면 그냥 아이템 스카우트 같은 좀 데이터 값이 공짜로 나오는, 혹은 네이버 데이터랩 같은 데이터 숫자가 좀 공짜로 나오는 곳을 이용하셔서 데이터 값이 엄청 크면 대기업들이나 돈이 많은 판매자들이 또 몰려요. 그래서 작은 데이터 값을 보셔서 그 데이터 값 안에서 어떤 키워드, 예를 들어 이거는 키워드가 물병인 거예요. 이런 물병이라는 키워드를 찾으셔서 우리가 쿠팡에서 판매를 할 거니까 쿠팡에 들어가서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판매하고 있는지 보는 거예요. 판매를 많이 하고 있으면 또 초보자들이 착각하는 게 나 경쟁자들이 너무 많아서 안 되겠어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새로운 시장을 뚫는 게 더 힘들어요. 일론 머스크 되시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화성 탐사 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팔고 있는 거를 파셔야 되니까 물병을 쳐봤는데 물병을 다들 좀 팔고 있어. 그러면 오, 이거는 소비자가 원하는 소비자가 많은가 봐. 그러니까 판매하는 판매자도 이렇게 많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거기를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이 물병을 어디서 찾을까 고민을 좀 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간단해요. 도매꾹에 들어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도매꾹 막 뭐 가면은 마진이 안 남네 뭐하네 하는데 여러분들 잊지 마셔야 될 게 여러분은 초보자예요. 초보자들이 이것저것 따지기 시작하면 아예 시작을 못 하세요. 그래서 도매꾹에서라도 마진이 1,000원이라도 남으면 들어가 본다. 저는 이 판매 경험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제가 완전 처음 해구대부터 시작했을 때 판매되는 그 경험이 쌓여서 지금까지 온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시장에 들어가면 될까를 조금 보시는 거예요. 내 기준이 아니라 사람들, 소비자의 기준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조금 더 궁금하시면 <laughs> 제 채널 그 영상 <laughs> 한번 참고해 보세요.
네, 말도 너무 예쁘게 잘해주셔서 쏙쏙 들어왔는데, 자, 소싱한 상품을 이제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laughs> 네.
가격을 설정할 때 어떤 어떤 내용들을 보고 체크리스트를 보고 가격을 설정하는 게 좋을까요?
이건 다 초보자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방금 막 시작하고 싶은 분들, 이 가격을 설정할 때 아, 나는 이 물병을 팔아서 10,000원 얻고 싶어 해서 물병 가져온 도매가에 10,000원을 싹 붙여버려서 팔아버려요. 그러면 그거는 내 기준이잖아요. 실은 판매하는 판매가는 소비자들이 원하는 소비자 시장 판매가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쿠팡에선 물병 치면 나와요. 그래서 거기 판매가의 평균가로 들어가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도매꾹에서 본 상품이 내가 생각하는 마진이 안 남는다, 그러면 다른 제품 또 찾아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너무 집착하지 않으시고. 그래서 평균가는 언제나 쿠팡에서 찾아본다.
뭐 덧붙이자면 물병이라는 거에 낼 수 있는 소비자가 이제 내심 상한선이 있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특별한 무언가가 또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런 게 없다 혹은 그런 게 있다라고 하면서 계속 스스로 가격을 만들어 나가면서 혹은 또 너무 비싸게 올렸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또 가격도 내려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 대표님은 처음에 마진율은 보통 10,000원에 갖고 오면은 얼마 정도로 올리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아, 이거 얼만큼 얼만큼 해서 몇 퍼센트 한다 라고 계산을 하지 않아가지고 지금 몇 퍼센트예요 라고 말은 못 해드리지만 원가에서 다 붙여보는 거죠. 평균가랑 원가랑 두고 막 다 붙여봐요. 수수료 붙여보고 fulfillment 비용 붙여보고 광고비를 제가 보통 잡을 때 10%에서 15% 선을 생각하고 들어가거든요. 그런 것도 한번 붙여보고 해서 이게 이러면 마진이 이만큼 남겠다 하는 것들. 근데 저는 처음 시작하신다면 이렇게 해서 1,000원이라도 남으면 들어가라라고 꼭꼭꼭꼭 말해줘요. 가끔씩 막 아, 1,000원? 난 안 들어갈래 이러는데 1,000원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laughs> 저는 무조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아서 들어가느라 퍼센테이지를 잘 안 보고 최근에 했던 제품들을 생각해보면 투트랙님이 말씀하신 대로 비싸게 팔면 뭔가 더 붙어야 돼요. 근데 제가 이렇게 조금 억으로 들어올 수 있었던 게 저는 이제 뭔가를 잘 붙이고 잘 상세 페이지를 잘 꾸리게 되어서 실은 더 비싸게 팔거든요. 남들 평균가보다. 그렇게 생각하면 만약에 제가 10,000원에 가져오면 저는 20,000원 혹은 30,000원 이렇게 팔아요. 이거는 조금 내공이 필요하고 투트랙님 맞아요.
판매 기술이 좀 필요하네요.
네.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요즘에 저는 약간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만약에 도매 사이트에, 지금 내 인터뷰도 아닌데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laughs> 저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도매 사이트에 A라는 상품, B라는 상품, C라는 상품이 있다고 하면은 A의 좋은 점, B의 좋은 점, C의 좋은 점을 결합해서 새로운 상품으로 만들어서 나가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도시락통을 판매한다고 했을 때 그 도시락통은 도시락통과 도시락 가방하고 숟가락, 젓가락이 들어가 있다고 쳐봐요.
오.
그러면 A에서 도시락만, B에서 도시락 가방만, C에서 숟가락만, 좋은 것만 갖고 와서 하나의 새로운 상품으로 만들게 된다. 훨씬 더 좋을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A에 들어가는 어떤 한 부분 중에 이게 되게 비싸. 그럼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싼 게 없을까? 해서 아, 이건 원가가 10,000원인데 이건 1,000원이야. 근데 똑같은 기능을 해. 그러면은 여기선 알맹이만 갖고 오고 여기선 껍데기만 갖고 왔고 원가를 낮춰갖고 저는 판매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
그걸 이제 번들 상품 비슷하게 이제 나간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번들 상품 구성은 마트에 가면은 되게 잘 해놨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걸 참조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이제 말씀하실 때 상품의 구매 전환율 높이기 위해서 아까 상품 상세 페이지 썸네일 이렇게 얘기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식으로 하고 계세요?
상품 하나가 있으면 그 상품에 대한 장점을 조금 부각시키는 거죠. 근데 그 장점을 또 역시 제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소비자가 어떤 포인트를 원하는지를 좀 먼저 파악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물병이 예를 들어 이 작은 물병이 나온 건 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작은 물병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을 조금 먼저 조사한 다음에 썸네일에 그걸 보이게 구성한다거나 아니면 상세 페이지에 그걸 조금 보이게 구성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AI tool도 사용하고 계시나요?
저는 AI tool 안 써요.
오, 진짜요?
이게 상세 페이지를 몇 번 만들어 보니까 느낀 건데 소비자들이 귀신같이 인위적인 건 알아채요. 근데 저는 약간 상세 페이지를 어떻게 만드냐면 처음 보는 사람한테 설득한다 이런 생각으로 하거든요. 근데 이제 설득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거짓된 게 몇 개라도 조금 보이면 반감도 사고 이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의 뇌피셜입니다. AI 하시는 거 잘하시는 대표님들 너무 많기 때문에 그분들 잘 하시면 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안 하고 다만 AI를 사용할 때는 기획을 할 때 많이 좀 이용을 해요.
참고.
네.
상품 제목과 키워드 이런 것들은 어떻게 기준을 정하세요? 특히 지금 그로스 하시는 거니까 이제 쿠팡에 최적화된 걸 말씀해 주시겠죠? 네.
네, 맞아요. 완전히 쿠팡 기준이고요. 일단 제가 어떻게 키워드를 잡고 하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그 키워드에 대한 상품명이나 태그 있잖아요. 20개 들어가는 이것도 역시 쿠팡에서 확인을 해요. 물병이면 물병을 쳐서 연관 검색어가 밑에 떠요. 그런 것들을 수집을 하고, 그리고 내 키워드, 물병이라는 키워드를 1위부터 10위까지 하시는 분들 무슨 키워드가 핵심 키워드인지, 어떤 것들이 상위권을 차지하는지를 잘 보고 그걸 조합해서 상품명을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조금 추천드려요, 저는.
이게 카테고리를 잘 매칭해서 넣는 것도 중요하죠.
아, 그렇기도 한데 쿠팡이 또 카테고리를 자주 바꿔요. 그래서 저는 카테고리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기보다는 키워드를 일단 먼저 잘 잡아야 되고, 그리고 쿠팡 AI가 여러분 그 개발자들이 선망하는 회사들 중에 하나가 쿠팡이에요.
오히려.
그러니까 난다긴다 하는 개발자들이 다 들어가서 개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키워드 하나만 잘 잡아도 AI가 그걸 잘 잡아서 카테고리를 추천해줘요. 쿠팡은 상품 등록할 때. 근데 그게 어느 정도 맞거든요. 그래서 그거 선택해서 들어가는 게 훨씬 낫다 이렇게 말씀 많이 드려요.
자, 이렇게 상품을 판매하려면 노출이 되어야 할 텐데 광고비를 10에서 15% 정도 태운다고 한다면 정말 효율적으로 CPC나 이런 걸 하실 것 같은데 제 생각이 맞나요?
근데 그 평균이 10에서 15%인 거지 많이 태우는 건 30%도 당연히 태우고 그러죠. 매출, 전체 매출.
초반에 왕창 때웠다가 좀 키웠다가
당연하죠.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죠. 당연히 그런 게 있어요.
쿠팡의 CPC 광고는 효율이 지금 어떤가요?
제가 계속 그 키워드 소싱을 좀 약간 중요시 하거든요.
아, 너무 중요하죠.
키워드 소싱을 할 때, 그러니까 물건을 처음에 선정할 때 잘못 선정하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쿠팡이 진짜 난다긴다는 개발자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AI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그 AI가 뭐에 대한 기반이냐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키워드에 대한 데이터를 엄청 많이 가지고 있어요. 몇 천만 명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그들이 사용하는 패턴 값을 다 모아놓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 키워드들을 잘 찾아야 쿠팡 AI가 아, 얘 내가 저번에 다른 소비자들이 하는 거 봤는데 이 정도 키워드들 이렇게 앞에다가 띄워놓으면, 광고로 띄워놓으면 클릭하더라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놓으면 진짜 클릭해서 CPC 효율이 잘 나오는 거고, 근데 키워드를 조금 잘 못 가져가면 AI가 갖고 있는 값이나 데이터가 좀 적겠죠?
아, 이게 좀 기술적인 부분이 좀 필요하네요. 이거는 좀 경험적인 측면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어쨌든 CPC를 주로 사용하신다는 거죠.
그쵸.
뭐 혹시 뭐 외부 유입을 이용하시는 거는 있나요?
아, 이거 외부 유입을 좀 저도 초반에 해보려고 했는데 확실히 쿠팡은 광고가 쿠팡 광고에 의지하는 것 자체가 정말 많기 때문에 그게 더 효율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쵸. 자, 어쨌든 1688이나 이런 데서 사입을 해서 진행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으시죠?
네.
그러면 굉장히 유사한 상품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아이템 위너에 필연적으로 묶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렇게 됐을 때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진짜 맨날 말하는 건데 특별한 물건을 팔려고 하지 마라. 혁신을 찾지 마라. 혁신은 스티브 잡스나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 그렇다 보면 진짜 말씀하신 대로 똑같은 물건을 가져올 수밖에 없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가장 먼저 좀 주의해야 될 게, 제가 도매꾹 같은 데서 가져오라 그랬잖아요. 뭐 오너클랜, 도매꾹 이런 좀 큰 사이트. 사진을 긁어서 쓰면 안 돼요. 이런 거는 우리가 보는 도매 사이트들 상패랑 썸네일을 보게 되잖아요. 거기에 있는 거랑 조금 다르게 사진을 내가 직접 사서 찍는 게 최고예요.
아, 사서 찍는 거?
네.
하긴 AI가 만약에 판별을 한다고 한다면 가장 먼저 보는 거는 상품의 외관이니까요.
당연하죠.
자, 근데 이미 묶였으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아, 이거는 일단 묶였을 때 사진을 무조건 찍으셔서 다른 각도라도 해가지고 다 달라 보이게 무조건 찍고, 상세 페이지에도 저희는 타사 제품과는 다릅니다 라고라도 조금이라도 표시를 해서 놓고, 그 다음에 온라인 문의로 쿠팡에서 대부분 풀어주긴 하거든요.
그 지적재산권 되게 첨예하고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 혹시 이런 것들은 어떻게 풀어나가세요?
일단 저는 지적재산권에 걸린 적이 없고요. 이게 무슨 무슨 권은 권리잖아요. 권리는 남의 걸 훔쳤을 때 많이 문제가 발생해요. 특히 상세 페이지 아무 생각 없이 훔쳐다 쓰면 무조건 걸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한번 좀 보셔야 되는 게, 내가 만약에 이런 물병을 하나 하기로 했는데 쿠팡 판매자 중에 막 크게 박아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우리 건데 너 갖다 쓰면 법적으로 막 어쩌고 할 거야. 그러면 그 상품 띄워놓고 쿠팡에서 다 찾아보거든요. 진짜인지. 그런 식으로 해서 저는 좀 피해 가는데, 만약 내가 초보자고 이걸 방금 듣고 너무 무서웠다면 상세 페이지에 그런 걸 박아놓은 제품이 있다면 팔지 마세요.
그쵸. 처음에는 네, 무조건 피해가는 게 좋죠.
근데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제로 대표님은 어떻게 보면 이제 로켓그로스 재고를 사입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SKU가 막 구매대행 셀러처럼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 힘들어요. 그럼 큰일 나요.
예, SKU가 몇 개예요?
이번에 조금 늘려서 3개예요.
한철 장사 하시는구나.
네.
팔고 또 하고 팔고 또 하고.
오! 맞아요, 맞아요.
아.
역시 내공이 있으셔서 바로 알아들으시는구나.
네, SKU 3개 가지고 이렇게 꾸준하게 하려면은 사실 계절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계속 바꿔 끼면서 하시는 것 같아요.
어려워요. 네. 네.
그러면 상품 3개를 팔더라도 트래픽이 많은 상품들은 100% 모든 상품에 대해서 다 좋다고 만족할 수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분명히 이제 상식적이지 않은 부분에서 CS가 터지는 부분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 CS는 사실 그로스니까 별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정말 크리티컬한 CS는 판매자한테 넘어오기도 하잖아요.
그쵸.
그런 경우가 있었나요? 네.
일단 해외 구매 대행 이 때부터 계속 제가 좀 성격인 것 같은데 막 다 망가졌다. 너 어떻게 할 거냐. 책임져라. 이렇게 막 격양된 소비자들이 저한테 와요. 그로스도 격양된 사람들이 저한테 오겠죠? 근데 저는 그러면 그분들이 원하는 건 하나예요. 내 거 새 거로 바꿔주거나 환불해줘. 그럼 저는 그냥 해달라는 대로 해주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일단 저는 1인 사업가이기도 하고 만약에 제 밑에 직원이 있더라도 사람이 정신적으로 다치는 건 돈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빠르게 소비자들이 원하는 걸 해주는 게 낫다 마인드여서 엄청 크리티컬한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네네 하고 다 들어주는 편이고.
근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소싱을 할 때부터 CS를 해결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완벽하게 좋은 상품은 사실 CS를 줄여주니까요.
그쵸.
예, 그래서 소싱 때부터 잘하면 CS가 정말 극한으로 넘어오는 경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는 한번 진실된 질문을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쿠팡 로켓그로스 초보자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비즈니스가 맞습니까?
저는 추천하는데 이것도 그 초보자가 어느 정도까지 원하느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기는 해요. 우리가 좀 꾸준히 말한 것 중에 하나가 시장이 변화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히려 쿠팡 로켓그로스가 모든 걸 해주기 때문에 진입하기 좋다. 거의 내가 물건을 잘 찾아서 올리기만 하면 무언가를 다 해주기 때문에 처음 들어가서 판매 경험을 쌓기에는 너무 좋아요. 시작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은 단계를 다 줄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물건 찾는 거에 집중하고 배송 같은 거는 다 쿠팡이 해주니까 그쪽에 들어가서 진짜 투트랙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조금 더 혜안이 커지고 뭔가 인사이트가 쌓이고 이러면서 내가 원하는 시장을 찾아가는 게 맞지, 지금 당장은 초보자들이 아, 나 그래도 월에 30, 100만 원? 이 정도 벌어볼래 하기에는 아직도 나쁘지 않은 시장인 게 소비자가 어마어마해요. 그게 진짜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조금 돈 벌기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처음 시작해서 부업으로 100만 원 정도의 순이익을 달성하려면 이 시점이 어느 정도 될까요?
일단 누누이 말하지만 시간보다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투자를 했는가. 근데 그 투자는 시간도 있지만 당연히 투자하는 투자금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돈이 많은 사람들은 정말 빠르게 가능해요. 내가 투자를 많이 하는 사람들. 근데 내가 돈이 지금 주머니 속에 10만 원밖에 없는데 해보고 싶어. 그러면 오래 걸려요. 이거는 진리예요. 투자 비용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래서 내가 조금이라도 편안하면 편안할수록 빨리 달성하는 건 맞다.
진짜 너무 말씀을 잘 하시는데 어찌됐건 간에 지금까지 2년 이상 이렇게 유지해 오면서 힘들거나 그럴 때 버티게 해준 어떠한 문구나 글이 있을까요?
저는 어릴 때부터 세상을 좀 아름답게 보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주어진 거를 잘 하다 보면 언젠가 나한테 무조건 돌아온다. 이게 실패하더라도 무조건 나한테 좋은 일로 돌아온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게 나쁜 일이 부메랑처럼 돌아온다 이게 아니라 그렇게 내가 실패까지 겪었던 경험이 토양이 되어서 내가 무언가를 할 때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좋습니다. 요즘에는 하루에 어떤 루틴으로 일을 하세요?
로켓그로스 한정입니다, 여러분. 일단 일어나서 재고 얼마나 팔렸는지, 그리고 팔린 거에 비해서 전날에 광고비 얼마나 나갔는지, 그래서 클릭이나 전환 같은 것도 확인해서 아, 이런 거 좀 더 보완해야겠다, 이런 거 보완 안 해도 꾸준히 가겠다, 이런 거를 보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것들 소싱하면 뭐가 좋을까, 이 시기에 이런 거 좀 보는 거죠. 내 통장 잔고에 얼만큼 쌓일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면 다른 제품 어떻게 하면 가져올 수 있겠다, 이런 정도?
오, 되게 심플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온라인 사업 전후 삶의 변화가 있으셨나요?
택시를 탑니다.
난 아직도 못하겠는데.
<laughs>
그러면 대표님은 돈을 많이 모아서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당연히 집.
집!
네. 진짜 솔직하게 저는 내 한 몸 뉘일 때 있으면 상관없다의 성격이에요, 실은. 그래서 엄청 좋은 차, 엄청 좋은 집 이런 걸 바라면서 시작한 게 아니고 그냥 내 가족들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왜냐면 이제 저도 나이를 먹었으니까 부모님들은 얼마나 많이 먹었겠어요. 이제 그분들이 아프실 때, 지금 정정하십니다. 아프실 때 자식한테 손 벌려도 다들 미안해 하시겠지만 제가 부담 없이 아, 저 괜찮아요, 이럴 수 있는 정도면 실은 좋다라고 생각 많이 하고 있거든요.
효녀시네요.
<laughs>
자, 앞으로 사업 목표 계획 궁금합니다.
방금 말한 대로 자가?
자가? 서울에 자가?
<laughs> 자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내 사업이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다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이룰 수 없는 목표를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라 좀 현실적인 목표를 얘기해 줘서 조금 더 와닿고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촬영 어떠셨습니까?
아, 너무 좋았어요.
네.
너무 재미있었고 너무 편안했고, 그리고 일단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딱 시작했을 때 유튜브로 보는 몇 분들이 있었어요. 진짜, 진짜 별로 안 되거든요. 그분 중에 한 분이셨는데 제가 맨날 맨날 틀어놨었거든요.
아, 진짜요?
그리고 진짜 저한테 또 귀감이 됐던 게 알려주는 것도 알려주는 건데, 이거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투트랙님이 안 쉬고 계속 올리세요.
꾸준히 올리세요. 그리고 자기 본업이 있으신 거잖아요. 온라인 본업. 근데도 계속 올리시니까 저분은 온라인 사업도 저렇게 성실하게 하시겠지? 이런 마음으로 좀 따라가려고 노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특별한 재주가 없어서 꾸준하기라도 하면은 그래도 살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그랬는데, 끝으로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본인 뭐 채널 홍보해도 되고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세요.
이게 재주인데.
정치적 색깔은 안 됩니다. 네.
<laughs> 검은 옷 입고 왔고요.
<laughs>
<laughs> 아, 일단 제 채널도 많이 왔으면 참 좋겠지만 영상을 <laughs> 제가 많이 안 올리기 때문에 그거 구독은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고, 진짜 마지막으로 말할 건 이렇게 17년 동안 하라고 말 감히 못하겠어요. 저도 많이 안 됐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쨌든 저와 투트랙님의 첫 시작은 물건을 올렸고 판매가 되었고 유지를 했다 하기 때문에 이거 보시는 분들도 실패를 먼저 생각하지 마시고 올리면 어떻게 될까부터 생각하면서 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응원합니다.
네, 많은 분들에게 힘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처음 시작하신 분들에게는 유쾌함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며 오늘 영상 여기서 모두 마치고자 합니다. 모두가 부자 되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투트랙이었습니다.
제로.
감사합니다.